안녕하세요. 정승진 프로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골프를 처음 입문하시거나 입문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니면 골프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인데요. 이제 골프라는 게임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골프 코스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골프 스코어는 어떤 식으로 계산되는지, 이거에 관한, 뭐 이런 거에 관한 영상인데, 골프를 처음 입문하시거나 이제 라운딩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골프를 전혀 모르지만 골프에 관심 있는 분들이 보시면 좋을 거라 생각이 돼서 제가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우선 골프라는 게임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이제 골프 코스에서 골프 클럽으로 골프 공을 쳐서 홀컵에 집어넣는 게임이죠. 간단하게는 이렇게 공을 쳐서 홀컵에 집어넣는 타수가 가장 적은 사람이 좋은 스코어, 뭐 상대방을 이기는 스코어를 내는 게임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골프 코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저희가 한 라운딩을 한다, 한 게임을 한다, 18개 홀을 치는 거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18개 홀, 각각의 18개 홀을 다 치면 그게 이제 한 라운딩을 했다, 골프 한 게임을 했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먼저 이제 골프 클럽에 대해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보통 한 라운딩, 한 게임을 할 때 골퍼가 쓸 수 있는 골프 클럽은 14개가 맥시멈입니다. 14개까지만 골프 클럽을 가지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14개보다 적게 갖고 나가는 건 상관이 없지만 14개보다 많게 갖고 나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식 시합에서는 14개로 제한을 두고 있지만 그냥 일반 아마추어 분들, 뭐 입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14개보다 많이 갖고서 골프 코스를 간다고 해서 뭐 특별히 뭐 문제되진 않긴 한데, 그래도 스포츠의 본질은 이제 룰을 지키면서 하는 게 뭐 더 재미있고 좋겠죠. 그렇기 때문에 14개를 기준으로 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14개 안에서 클럽 구성을 어떻게 하는지는 이제 본인의 자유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효과적인 이제 코스 공략을 위해서 보통은 대부분 좀 비슷비슷하게 클럽을 구성하는 편인데, 보통은 이제 드라이버라는 클럽이 하나 있고요. 드라이버는 가장 긴 클럽이고, 골프 클럽 머리라고 해야겠죠. 골프 클럽 헤드가 가장 큰 클럽, 가장 멀리 가는 클럽입니다. 이런 드라이버란 클럽과 그 드라이버하고는 좀 비슷하게 생겼지만 드라이버보다는 조금 짧은 페어웨이 우드나 유틸리티, 하이브리드라는 클럽. 이런 클럽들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가는 것보다는 좀 더 멀리 보내는 거에 중점을 가지고 있는 클럽이고요. 그리고 이런 클럽들에 추가해서 이제 아이언이라는 클럽이 있는데, 어떻게 보면 내 백 안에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클럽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우드라는 클럽보다는 조금 더 짧고 헤드는 조금 더 얇고 작은 편입니다. 이 클럽 같은 경우에는 멀리 보내는 것보다는 정해진 거리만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좀 더 정확하게 보내는 거에 초점을 맞춘 클럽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아이언이라는 클럽 중에서 가장 짧은 클럽은 따로 이제 웨지라고 부르는데, 아이언하고 비슷한 용도로 사용되긴 하지만 훨씬 더 짧은 거리, 아주 가까운 거리에서 치는 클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으로 이제 퍼터라는 클럽이 하나 있는데, 제가 잠시 후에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퍼터라고 하면 이제 그린이라 그래서 공을 이제 굴리기 좋게 굉장히 짧게 잘라놓은 구역이 있습니다. 눈으로 봐도 딱 확인이 될 정도로 굉장히 짧게 잘라놓은 구역이 있는데, 거기서 공을 굴리기 좋게 만든 클럽을 퍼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클럽을 14개까지만 구성해서 골프 코스에서 내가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서 제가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한 라운딩, 한 골프 게임은 18개 홀로 이제 18개 홀을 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18개 각 홀은 이제 티그라운드가 있고 이제 그린이 있습니다. 그린에는 홀컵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티그라운드도 공을 쳐서 그린까지 가서 홀컵에 들어갈 때까지 내가 친 타수가 그 홀의 스코어가 되는 거고, 이렇게 각 홀의 스코어, 18개의 각 홀의 스코어를 다 더한 게 그날 내 한 라운딩의 총 스코어가 되겠죠. 스코어는 제가 잠시 후에 좀 더 설명을 드릴 거고, 이렇게 18개 각 홀마다 이제 티그라운드와 그린이 있고, 티그라운드와 그린 사이에는 페어웨이라는 구역과 러프라는 구역이 있습니다. 티그라운드라는 구역 같은 경우에는 그 각 홀을 시작하는, 제일 처음 시작하는 구역을 이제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통은 이제 그 골프 코스를 상징하는 조형물이나 아니면 골프 공 모형 같은 걸로 이제 표시를 해놨습니다. 이제 그 사이에서 치세요라고 표시를 해놨는데, 각 홀을 처음 시작하는 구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페어웨이라는 구역은 그린만큼은 아니지만 그린 못지않게 잔디를 짧게 잘라서 공을 치기 좋게, 그리고 공을 찾기 좋게 만들어 놓은 구역을 페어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페어웨이 주변으로 러프라는 구역이 있는데, 이 구역은 약간 장애물적인 성격을 좀 띠고 있는 구역입니다. 잔디를 좀 길게 해서 공을 치기 어렵고 스윙하기 좀 어렵게, 그리고 공을 찾기도 좀 어렵게 길게 해놓는 구역도 있는데, 이렇게 잔디를 좀 길게 해놓은 구역을 러프라는 구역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잠깐 설명드렸던 이제 그린이라는 구역, 잔디를 굉장히 짧게 해서 퍼터라는 클럽으로 공을 굴리기 좋게 만들어 놓은 구역을 그린이라고 하고, 그 그린 안에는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공을 넣어야 되는 홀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통 골프 코스는 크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골프 코스 안에는 이제 장애물이 배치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장애물이라고 한다면 이제 벙커를 먼저 들 수가 있는데, 벙커라고 하면 이제 모래로 된 장애물입니다. 특별히 어떻게 보면 표시가 되어 있는 건 아닌데, 보통은 이렇게 크게 구덩이를 파서 모래를 채워놨죠. 바닥이 모래이다 보니까 굉장히 치기가 어려운데, 특별히 들어간다고 해서 벌타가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냥 클럽으로 공을 쳐서 탈출하면 되는 장애물이고요. 그리고 이제 물로 된 워터 해저드라는 장애물이 있습니다. 워터 해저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빨간색 말뚝이나 노란색 말뚝으로 그 표시를 해놨는데, 만약에 물이 없어서 들어가 공이 보이고 들어가 칠 수 있으면 들어가 쳐도 상관은 없습니다. 벌타 없이 그냥 쳐서 탈출하면 되긴 하는데 대부분 이제 물이 있거나 여러 가지 안전상의 이유로 가능하다면 벌타를 먹고 그 물 밖에 그 말뚝으로 표시해 놓은 그 물 밖에다 공을 내려놓고 치면 되는 장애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노란 말뚝이냐 빨간 말뚝이냐에 따라서 약간 뭐 좀 룰 적용이 좀 달라지기는 하는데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냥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큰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아셔야 되는 게 이제 out of bounds, OB라고 부르는 구역인데요. 보통은 흰색 말뚝으로 표시하고 있습니다. 코스 구역 밖을 뜻하는 건데 공이 이쪽으로 갔을 경우에는 공이 아무리 칠 수 있는 곳에 있다고 하더라도 칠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벌타를 먹고 마지막으로 쳤던 곳으로 가서 다시 쳐야 되는 그런 구역인데요. 근데 국내 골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뒤에 계속 기다리고 있거든요. 다음 팀들이 치려고, 다음 사람들이 치려고. 뭐 이런 진행상의 이유 때문에 오비라는 구역에 들어가도 원위치로 가지 않고 그냥 벌타를 먹고 뭐 그 근처에 공을 놓고 치는 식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 밖에도 다른 여러 가지 장애물들이나 뭐 골프 코스를 구성하는 요소들이 있지만 굉장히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요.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정도 골프 코스 구성과 이 정도 장애물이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골프 스코어, 골프 점수에 관해서 좀 중요한 사항 몇 가지, 기본적인 사항 몇 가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 골프 점수에서 기준 타수 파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준 타수 파라는 개념에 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제가 앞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골프 코스는 총 18개의 홀로 이루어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골프 한 라운딩, 골프 한 게임의 점수는 이렇게 18개의 홀의 점수를 다 더한 게 한 게임, 한 골프 라운딩의 총 점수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준 타수도 비슷하긴 한데요. 기준 타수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각 홀마다 18개 각 홀마다 그 홀에서 쳐야만 되는 이제 기준 타수가 정해져 있고, 그 각 홀의 기준 타수를 다 더하게 되면 총 한 라운딩 한 18홀의 총 기준 타수가 나오게 되겠죠. 여기서 이제 각 홀의 기준 타수 같은 경우에는 그 홀의 길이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데요. 우선은 각 홀마다 퍼터 두 타는 무조건 기준 타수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린이라 그러죠. 이제 퍼터를 해야 되는 구역이라고 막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그린이라는 구역이 아무리 크건 작건 우선 퍼터 두 번은 무조건 기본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홀의 길이에 따라서 티그라운드에서 그린까지의 거리라고 해야겠죠. 그 홀의 길이에 따라서 좀 짧은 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샷 한 번으로 그린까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샷 한 번과 퍼터 두 번을 합치면 이제 기준 타수가 세 타가 되겠죠. 이런 홀을 이제 par3 홀이라고 부르고요.
좀 더 이제 긴 홀 같은 경우에는 샷 2번과 퍼터 2번으로 쳐야 되는 홀 같은 경우에는 이제 par4, 그리고 좀 더 긴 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샷 3번과 퍼터 2번으로 그 홀을 끝낼 수 있는 그 정도의 홀 길이라면 이제 par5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제 뭐 par6 홀이나 그 이상 되는 홀도 있기는 한데 거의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거의 모든 대부분의 홀들이 par3, par4, par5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국내 대부분의 골프장, 거의 모든 골프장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은데, 거의 국내 거의 모든 골프장들은 이제 par4 홀이 10개, par3 홀이 4개, 그리고 par5 홀이 4개로 구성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각 홀의 기준 타수를 다 더하게 되면 이제 총 72타라는 내 골프 한 게임에, 골프 한 라운딩에 이제 기준 타수가 나오게 되는데, 일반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막 입문하시는 분들이나 꽤 오랫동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아직은 실력이 좋지 않기 때문에 그 기준 타수보다는 꽤 높은, 꽤 많은 점수를 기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근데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그 기준 타수, 18홀 기준 타수인 72타에 가까운 점수를 기록하는 아마추어 분들은 굉장히 잘 치는 아마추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주변에 18홀 점수가 72타에 가까운 점수를 기록하는 아마추어 분들이 계신다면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국내 아마추어 분들 중에서 거의 뭐 최상위권 아마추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들 시합 방송 중계를 몇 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통 점수가 이제 마이너스라고 표기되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제 대충 짐작을 하셨겠지만 여기서 마이너스 몇 점이라는 거는 그 기준 타수보다 얼마나 적게 치고 있는지를 나타내는 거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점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골프는 적게 칠수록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마이너스가 높으면 높을수록 상위권에 있는 선수가 되겠죠. 이제 프로들 시합 같은 경우에는 보통 3일이나 4일 동안 시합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니까 3일이나 4일 동안 했던 모든 점수가 마이너스 몇 점인지에 따라서 상위권이 결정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간혹가다 이제 플러스 점수겠죠. 기준 타수보다 많이 친 점수가 이제 우승을 한다거나 상위권에 있는 경우도 간혹가다 있기는 한데, 뭐 날씨나 코스 난이도에 따라서 그런 경우가 간혹가다 있기는 한데, 프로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직업적으로 하는 선수고 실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이 이제 마이너스 점수를 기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 이제 기준 타수 파라는 걸 관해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파라는 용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준 타수를 뜻하는 용어로 쓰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뜻으로는 그 스코어를 얘기할 때, 내 각 홀의 스코어를 얘기할 때도 이제 파라는 용어가 쓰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par4홀에서 딱 4타겠죠. 딱 기준 타수만큼의 스코어를 기록했을 때도 나는 이제 파를 기록했다, 이제 파를 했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각 홀 스코어를 이제 부르는 용어가 몇 가지가 더 있는데, 간단 중요한 거 몇 가지만 설명을 드리면, 우선 적게 치는 경우 몇 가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각 홀 기준 타수보다 이제 한 타를 적게 친 경우에는 이제 보통 저희가 버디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두 타를 적게 치는 경우는 이제 기준 타수에 따라서 좀 달라지긴 하는데, 예를 들어 이제 파3홀 같은 경우는 두 타를 적게 치면 한 번에 들어간 거겠죠. 그래서 한 번에 들어갔다고 해서 이제 홀인원이라고 얘기를 하고, 파4홀과 파5홀을 두 타를 적게 친 경우는 보통 저희가 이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파5홀 같은 경우에는 세 타를 적게 친 경우죠. 파5홀을 세 타를 적게 친 경우는 보통 저희가 알바트로스라고 얘기를 하는데, 파5홀은 굉장히 이제 긴 홀인데 그 홀을 두 번 만에 그린까지 가서 홀컵에 들어갈 정도니까 굉장히 장타의 정확도를 갖고 있는 굉장히 잘 치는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알바트로스 같은 경우에는 프로들도 굉장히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드문 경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참고로 파4홀 같은 경우도 세 타로 들어간다는 건 이제 한 번에 들어갔다는 걸 뜻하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도 홀인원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기준 타수보다 더 쳤을 경우에 어떻게 부르는지 설명을 드리면, 기준 타수보다 한 타를 더 쳤을 경우에는 이제 보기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제 두 타를 더 쳤을 경우는 보기를 두 번 했다 그래서 더블 보기, 세 타를 더 쳤을 경우에는 이제 트리플 보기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것도 이제 기준 타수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파3홀 같은 경우에는 트리플 보기라고 한다면 세 타를 더 친 거니까 총 6타의 스코어를 기록을 한 거겠죠. 하지만 이런 6타인 경우에는 기준 타수인 파의 2배 점수를 기록했다고 해서 더블 파라고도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걸로 볼 때 파4홀이나 파5홀 같은 경우도 더블 파라고 하면 총 8타나 10타의 스코어를 기록한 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파5홀 같은 경우에는 9타란 스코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쿼트리플 보기라고 부르는데요. 3타를 기록한 8타인 경우에는 트리플 보기, 그리고 10타인 경우에는 더블 파라고 부르고, 그 사이에 9타는 이제 쿼트리플 보기라고 부르고, 그리고 이제 파3홀에서 4타를 더 기록한 경우 7타가 되겠죠. 이런 경우에도 쿼트리플 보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스코어보다 더 높은 점수를 기록하는 경우도 많은데요. 이럴 경우에는 특별히 그 점수를 부르는 용어보다는 그냥 몇 타를 쳤다고 그대로 얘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요, 골프 게임은 어떤 게임인지, 그리고 골프 클럽이나 골프 코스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골프 점수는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기본적인 사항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그러니까 오늘 내용에 추가해서 이제 골프의 기본적인 룰이나 골프의 기본적인 에티켓 정도만 알고 라운딩을 나가셔도 같이 운동하시는 동반 플레이어들에게 큰 신뢰가 되지 않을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런 정도 내용을 좀 알고 계신다면 골프를 좀 더 재밌게 즐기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골프 게임에 대한 기본적인 사항 몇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